우리의 불. 눈이 하염없이 오는 저녁 속에서 두 노인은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갑니다. 뒤에 남겨진 자식들이 먹어야 할 양식을 축내지 않기 위해. 이것은 과거겠습니까? 미래겠습니까? 남겨진 딸과 그 딸의 아내가 집안의 모든 빛을 밝힌 가운데 부모가 걸어갔을 방향을 지도에 표시해 보는 겁니다. 이곳에서 두 아버지는 손을 놓지 않고, 이곳에서 두 아버지는 숨을 돌린 후에, 이곳에서 두 아버지는 세대를 생각하며 우리에 관해 이야기하겠지. 두 노인은 과연 그곳에서 말하기 시작합니다.